자, 이제 인수정리를 이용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3차 이상 또는 복이차식을 제외한 4차, 3차 이상이 4차 되겠네요. 5차까지는 거의 등장되지 않고 주로 3차, 어쩌다가 4차가 등장되는데 이거를 인수분해하시오 그러면 인수정리에 의한 조립제법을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조립제법에서 0 되는 값을 먼저 찾을 건데요. 0 되는 값을 찾을 때는 풀마 3차의 계수의 약수분의 상수의 약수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그럼 요건 1이겠고요. 이건 30의 약수가 되겠네요. 그럼 0 되는 값을 대입해 봤더니, 1은 아니고, 마이너스 1을 대입해 줬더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0, 19, 30이 돼서 0이 됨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요, 조립제법 갑니다. 1, 마이너스 10, 19, 30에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1, 11, 30, 마이너스 30, 0이 돼서 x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11x 플러스 30으로 인수분해 됐고요. 뒤에 한 번 더 되네요. 5, 6으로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5, x 마이너스 6 했더니 인수분해가 됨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각각을 제곱했더니 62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